불도 개뜨거움. 천천히 먹는
춘향 언니! 이 춘향을 살릴 수 있는 기회 가운데로 한 명 와라. 이 언니 걸면 죽는다.
나 왔다. 뒤에 있다.
일로 와라. 이 춘향을 살릴 기회를 주겠다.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는데?
치료해라, 치료해라.
내가 치료를 하라고?
어, 치료해라.
그냥 죽여라.
어쩌다 보니 K크루가 결성되었지만 이름과는 다르게 진짜 모이게 된 이들. 하필 제일 바라지 않던 푸린픽 In Silence를 첫 번째로 하게 되는데 난이도가 있는 AI전을 포기하고 푸린이 직접 괴물을 자처하게 된다.
내가 괴물 한번 해볼까?
그래.
여기 있다! <laughs> 6, 5, 4, 3, 2.
너 길이 너무 어려워, 씨발! 아니나 다를까 생존자들은 그렇게
재밌다.
이 게임 너무 기 빠져.
농락당하고 게임에서 패배하게 된다.
박수.
성공적인 일부였어요.
근데 1부만인데 왜 지치지? 이상하네.
그러게 벌써 기빨리긴 한다.
이분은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까?
우리 2부 편하게
어.
와.
가자.
다주나 텐션 바로 올라왔고.
푸린 떨어지는 거 아니야?
바로 갑시다.
좋았어.
이거 몸부림 바뀌었대.
일단 한 명이 잡힐 때까지 존버를 타야 돼.
Hi. 내 앞에 살인마, 내 앞에 살인마, 내 앞에 살인마.
오, 똑똑한데?
그 누구 한 명 걸려봐. 나 발전기 돌릴게.
나 에바드 너무 재밌다, 재밌다.
푸린이야? 앉아있는 거? 아니 살인마가 자꾸 나 쫓아온다.
재밌다, 재밌다.
아, 쫓기고 있어?
나. 씨. 빨아먹어, 빨아먹어.
좋아, 우리 팀을 믿기로.
오, 오, 아, 오, 아, 오, 오, 아, 오,
나이스, 선혜가 잘하고 있다.
역시.
아, 오, 씨발!
좋아, 우리 팀을 믿기로.
빨아먹어. 오, 오, 아, 오, 아, 오, 오, 아, 오,
나이스, 선혜가 잘하고 있다.
역시.
아, 오, 씨발! 여기 절로 나왔다. 죄송해요.
선혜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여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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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5분만 있다 죽어.
5분이 선행이 어디 갔나? 선행이 피 흘리고 있을 텐데. 염선행!
오케이, 지금 누운 거 봤지?
맞아, 우리 중에서 제일 고수.
나 누웠는데 왜 이렇게 기뻐하지?
그 누운 거에서 제일 멀리 켜, 지금 발전기 다.
어? 야, 진짜, 뭐야, 이거.
왜?
몸부림 바뀌었어. 스페이스바 계속 갈겨야 돼. 왼쪽 아래로 핸들로. 뭐야? 어? 몸부림 개어려운데?
뭐야?
선행아, 내가 곧 갈게. 애들 절대 구하러 가지 말고 일단 발전기 켜. 줄 거 줘, 줄
와, 개어렵.
오케이.
거 줘.
이거 이거 아니야, 구하지 마.
나 선행이 구하러 가는 중.
지금 구하면 안 돼.
구하러 가는 중. 선행아, 오빠가 갈게.
지금 구하러. 구하러 온다. 후추! 구하러 오지 말라니까!
내가 갈게, 선행아. 나 바로 너 뒤.
가는 중, 가는 중.
살인마 있어 없어?
지금 구하면 안 된다니까! 아, 지금 오면 안 돼.
가는 중.
선행아, 살인마 있어?
안 된다니까!
내가 갈게, 선행아. 나 바로 너 뒤.
가는 중, 가는 중.
지금 구하면 안 된다니까!
살인마 있어 없어?
아, 지금 오면 안 돼.
선행아,
가는 중.
안 된다니까!
살인마 있어?
어?
살인마 있어 주변에?
살인마 없어. 그리고 살인마의 정체를 알려줄게. 식구야.
와.
식구가 뭐냐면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도 심장 소리 안
그게 뭔데?
근데 살인마 선행이 옆에 있는데?
나. 하지만 왔다. 지금. 살인마가 속은 거야, 우리 연기에.
선행아, 살인마 가면 말해. 나 뒤 숨어 있어.
갔다 갔다.
근데 혹시 내 말 다준한테 들려?
어? 안 들릴걸?
가는 중.
그치? 근데 혹시 내 말 다준한테 들려?
어? 뭐? 안 들릴걸?
가는 중.
그치?
나이스. 아니, 언제 구해?
잠깐만, 다준이 뭐예요? 아!
일로 와!
다준이 잠깐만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다준이.
아, 후추님.
다준이.
외곽으로 돌면 죽어야지.
나 발전기 하나도 안 돌렸는데.
얘들아, 나는 버려. 아니 버리지 마. 살려줘.
지금 구하러 가는 중.
지금 바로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구하러 가는 중, 후추 오빠.
후추야, 주위를 둘러봐봐. 너 주변으로 가는 사람들 많을 거야 지금, 그치?
든든해.
나 시계
우리 지금 발전기 많이 돌렸기 때문에 발전기 돌릴 필요 없어.
있다.
든든해.
바로 구하러 가.
이거 어케 버팀 근데? 나
그
아니 잠깐만, 후추
죽으려 하는데.
스페이스 연타.
저거 한 거 아니야?
아,
그거 나가게 한 거 아니야?
후추야, 죽더라도 최대한 늦게 죽어야 돼.
미안.
괜찮아, 괜찮아. 너 역할 다 했어.
아니, 후추님, 왜 아무도 안 살려!
아니, 살리러 갔는데 딱 누나가 앞에 있어서 살릴 수가 없었어.
아니야, 저, 손 놓친 듯?
이번엔 내가 말렸다. 오!
내가 도와주러 갈게.
혹시 저 오빠 탈출 견자단 시도한 건가?
그러니까 그거 시도한 거 같아.
그니까.
그거 시도하면 안 돼. 그 조금만 옆에 서 있을게.
빨리 빨리 꺼내주면 돼. 꺼내주면 돼. Good.
그거 확률 0. 몇 프로야.
전자단이 뭔데?
2%인가?
그 탈출하려고 막 스페이스 눌러서 몸 움직이는 거.
2%인가?
그냥 가만히 걸려 있어야 돼. 걸리면 시체 마냥.
아, 그래? 나 그거 한번 빼봤는데.
그거 빼면 확 너 목숨줄이 사라져.
아.
그러니까 그 탈출, 그 약간 도박하는 거야. 그게 탈출하기 버튼이.
이거 왜 안 돼?
아, 이거 춘향 누나 지켜야 돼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목숨이 들어가는 이거 아무도 안 살리고 이거 그냥 다들.
아니야, 살리고 있어. 나 지금 춘향 언니 살리러 가는 중 벌써.
다주님, 이거 소신발언.
차라리 나를 죽여! 이 못된 살인마야!
소신발언. 푸린이 지금 살리러 가는 중. 소신발언.
차라리 나를 죽여!
아, 그냥 돌려! 살려! 돌려!
그럴 수 없어 누나!
돌려! 살인마 내 뒤에서 지켜본다! 살인마 내 뒤에서 지켜본다! 흰색 가면이 나한테 보인다! 살인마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간다! 오른쪽으로 간다!
차라리 내가 죽고 말겠어!
살인마 위험하다! 살인마 위험하다! 가자 그냥 돌려!
내비게이션이다.
돌려! 돌려! 와! 와! 돌려!
야, 살인마 존나 못한다!
돌려! 와! 와! 돌릴까 말까! 돌릴까 말까! 돌릴까 말까! 돌릴까 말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말까? 살인마 온다, 살인마, 살인마 보인다, 살인마 보인다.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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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누나를 못 살릴 바에 차라리 죽겠어.
<laughs>
우리 살아도 같이 사는 거야.
나 이거 저기 탈출구 먼저 열고 언니 살릴게.
아니, 나 누나부터 살리고 탈출구 열 거야.
아니, 난 탈출구를 열게 그러면. 오빠가 데리고 와.
근데 내 옆에 있는 게 탈출구 아니야?
야, 잠깐만, 지금 둘 다 가고 있어, 둘 다.
살인마 내 뒤에 있다, 살인마 내 뒤에 나무 있다, 살인마 내 뒤에 나무 있다.
다들 구하러 가!
일로 와!
후, 내 자신을 구했다.
일로 와!
후, 내 자신을 구했다.
서넹아, 넌 살아, 서넹아, 넌 살아.
일로 와!
언니는 죽어야겠어.
차라리 날 죽여.
일로 와!
서넹아, 너 바로 나가는 거 뭐 하는 행동이냐?
일로 와! 야, 뭐야, 푸린이 나갔어?
다행이다. 진짜 눈물이 안.
다행이다, 이지.
나 진짜 눈물 나와.
아니, 푸린 이 새끼 이거!
아, 내가 조금만 더 용기가 있었더라면 다 살릴 수 있었을 텐데.
아니, 나 당연히 구하러 올 줄 알고 올킬 갖고 왔는데! 이춘향 어딨어?
누나, 내가 문 열어놨어.
일어날까 말까, 일어날까 말까, 일어날까 말까.
어려워.
이춘향!
찾았네.
<laughs>
죽어!
와, 이걸 거네. 계속
죽어! 이 씹덕들!
아,
아니, 나 푸린이가 이렇게까지 개인적인 플레이를 할 줄 몰랐어.
난 팀플레이밖에 안 했어. 누나 진짜 마음 아파 죽는 줄 알았어.
언니 한 번만 더 해볼래?
아, 나 진짜 눈물 나 게임.
아까
오케이, 나 준비됐어.
잠깐만. 싸움.
후추님만 죽인다.
그러면 제가 뛰어다닐게요, 님들.
안돼, 안돼, 후추야. 우리 팀이야.
오빠 그 뛰어다니면 그거 표시가 남거든. 그래서 앉아서 다니거나 숨어 있어 오빠는.
아, 오케이. 나 숨어 있을게, 그럼.
걱정 마, 후추야. 근데 편하게 해도 돼.
발전기 돌려야지.
너 잡히면 무조건 내가 살려줄게. 나만 믿어. 우리 팀만 믿어.
정말 믿음직스럽다, 푸린아.
아, 나 이거 잘못 꼈네.
우리 서로 믿어야 돼. 그래 살아남을 수 있어.
정말 믿음직스러워.
우리 네 명이 팀이야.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임? 새 맵이네. 나 이 맵 안 해봤.
신뢰가 깨진 순간 우리 질 수밖에 없어.
뭐야?
아, 병원맵.
그지, 그지.
근데 맵이 좀 밝아진 것 같다?
나 구주폭 들었다.
어, 맞아.
구주폭.
이거 그거 됐어. 그 리메이크 됐어 언니.
아,
맵이.
아.
나 존나 고인물 같네.
나 구주폭 들었거든. 잡히면 바로 말해.
응?
와, 이 언니 루인 꼈대요. 우리 무서워서 루인 꼈대요. 불도 찾아.
루인 부셔야지, 루인 부셔야지.
우리 저 언니 무슨 살인마임? 아는 사람?
루인 부셔야지. 살인마 온다, 살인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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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무슨 살인마임?
나 19.
온다, 온다, 온다.
시고?
나 19밖에 할 줄 몰라.
19 아닌데 누나?
온다 했는데 다주가 지나갔다, 다주가 지나갔다.
누나 핵은가 그건데?
야, 구라 거짓말쟁이네. 아, 할머니. 다 할머니.
할머니 그
오케이, 다할머니 확인.
다주가 지나가다가 뒤를 돌았다.
누나 바로 바로
그 뭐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간다.
거짓말이네.
후추 오빠 뭐냐면 저거 다존이가 한 게 바닥에 그림 그리거든?
뭐야?
응.
그럼 그거 밟으면 안 돼. 밟으면 다존에 텔포가 가능해.
춘향 언니
바닥에 그림 조심해. 분필로 그려 뭐.
구나.
다주님 중앙, 다주님 중앙.
뭐지? 왜 나만?
어? 다준아 왼쪽 간다, 왼쪽 간다.
일로 와!
나 루인 살인마. 다준아 루인 쪽에 그림 그려놨네.
그거 그림 어떻게 지나가?
아우 와우!
후추 오빠 앉아서 가면은 발동 안 된다. 앉아서 가면 돼, 그 위에.
아, 오케이.
어.
근데 그림 발견도 못할 듯.
아 여기 가는 길이 없네.
근데 계속 앉아서 가는 사람이 있네.
<laughs> 맵을 모르는 내 탓이었다.
저기 잡혔다, 저기 잡혔다. 지구
잡혔다, 잡혔다.
바로 가는 중, 가는 중,
반대편에서 발전기 돌려.
미용 미용
가는 중.
발전기 돌리는 중, 발전기 3개 돌아가는 중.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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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뭐야 놈! 자, 춘향 언니 내려가.
다존이 괜찮겠어? 발전기 지금 4개 다 돌아가는 중.
어.
태그 머리 상추임.
지금 다준아 저기 그림 2개 그리는 중.
양상추 조심하셈. 그림 2개 그렸음. 그림 2개 그렸음.
헐, 헐, 헐.
헐, 지금 발전기 3개 돌아가는 중.
발전기 이거 벌써 다 돌아갔는데 언니 어떡해?
지금 살리러 가는 걸까? 발전기 돌리는 걸까 우리가?
돌릴까 살릴까 돌릴까 살릴까 돌릴까
아, 나는 돌림, 난 돌림.
이 악마들!
난 그냥 돌릴게.
나도 돌림.
돌릴까 살릴까 돌릴까 살릴까 돌릴까 살릴까 돌릴까 살릴까.
후추 안 돼! 안 돼! 그렇게!
와!
아, 존나 웃기네.
하나 더 그렸음. 하나 더 그렸음.
하나 더!
2개 더 그렸음! 2개 더 그렸음!
아.
지금 별 만드는 중, 별 만드는 중. 위험함.
와,
위험 위험
오케이,
마법진!
위험 위험.
오케이.
아니, 앉았는데 어떻게 걸렸어?
응, 발전기 하나 더해.
후추 겨드랑이. 후추 겨드랑이 만지는 중.
아, 잘못했다.
난 발전기 만지는 중.
일로 와!
후추 도망가!
분명 앞에 빨간색 그려놨는데.
아니, 하필 춘향 언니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내 춘향 언니 걸리면 더 시끄러울걸?
안돼 위험해 위험 위험. 세모 그린다, 세모 그린다. 세모 하나 그렸음. 도망갔음, 도망갔음. 누군가 쫓아가고 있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나 걸림 걸림.
발전기 막 돌아가는 중.
하나 둘 셋.
언니 그냥 게임 끝나겠어.
줄 거 줘, 줄 거 줘, 그냥 줘. 어쩔 수 없어.
발전기 돌려, 발전기 돌려, 발전기 돌려.
숭고한 희생이야.
발전기 돌리는 중.
춘향 누나도 이해할 거야.
그럼 이해하는 중, 이해하는 중, 이해하는 중.
누나 그냥 죽어!
안녕, 다들 수고했어.
개킹받아!
발전기 막 돌리는 중.
나이스, 나이스.
불 또 발견, 불또 발견, 불또 발견.
염선에 어딨어?
불도 만지자.
불도 부셔, 부셔.
부수는 중. 야미, 야미. 아, 불도 개 뜨거움. 천천히 먹는 중.
춘향 언니!
불도 개 뜨거움. 천천히 먹는 중.
춘향 언니!
이 춘향을 살릴 수 있는 기회 가운데로 한 명 와라. 이 언니 걸면 죽는다.
나
용사 찾는다.
얘들아, 나 죽어도 돼.
살릴게.
나 왔다!
얘들아, 나 죽어도 돼. 괜찮아, 죽어도 돼.
나 왔다! 뒤에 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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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일로 와라. 이 춘향을 살릴 기회를 주겠다.
돌려, 돌려. 돌리판, 돌려, 돌려, 돌리판.
이 춘향 살릴 기회 주겠다.
아니야, 날 죽여.
주다영 중앙, 주다영 중앙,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는데?
치료해라, 치료해라.
주다영 중앙, 주다영 중앙.
내가 치료를 하라고?
치료해라.
그냥 죽여라!
<laughs> 염선의 위치를 알려주면 살려주겠다.
날 죽여, 날 죽여.
죽이던가 나한테 오던가.
그 물건을 내려놔라. 그러면 살려주겠다.
죽여라 그냥!
<laughs> 다시 돌아와라. 그 물건을 주면 살려주겠다.
왔다! 죽여라! 그건 안 된다.
아이씨.
위치를 발설하겠다. 그러면 살려줄 수 있겠나?
너의 위치를 말해라.
나는 캐비닛 안에 있다.
내가 다주를 붙잡고 있다. 다들 돌려라.
캐비넷 안에 있다. 오케이. 어느 쪽에 있나?
잠깐만 기다려라. 여기가 중앙에서
어?
왜 발동이 안 돼?
<laughs> 잠깐만.
왜 발동이 안 돼?
고맙다. 덕분에 찾았다.
왜 발동이 안 돼?
자, 살려주겠다.
잠깐만, 다주님. 파로마 발동이 안 됐어요, 다주님.
나도 캐비닛, 나 중앙 캐비닛에 있어. 중앙 후추가 나온 거 옆에 복도. 나 진짜 캐비닛에 있어. 후추를 살려줘라. 거기 말고 그 뒤로 돌아와. 뒤로 쭉 와.
어?
뒤로 쭉. 그 뒤로 쭉 오면은 그쪽 캐비닛. 첫 번째 캐비닛 나.
어? 뭐야? 왜 안 말해? 아니 왜 진짜 이걸 말해준다고?
아니 왜 파로마 왜 안 돼?
아니 이걸 왜 말해? 뭐야?
아니 왜 파로마 안 되지?
다들 왜
이게 피지컬이다 이 녀석아!
파로마가 안 돼.
이게 피지컬이다!
근데 다주 언니 머리에 농사 지었네.
어.
머리에 양배추 있잖아. 양배추 농사를 머리에 하네.
아니, 파로마가 왜 안 돼?
아, 이제 까마귀 생기면 안 돼? 아니 달리기 키 스페이스 했는데요?
주다용 중앙, 주다용 중앙.
곧! 촉! 오?
아 괜찮아. 하나도 안 아프지? 하나도 안 아프지.
발전기 돌려, 발전기.
발전기 지금 3개 다 돌리는 중.
아, 나
분신술서 쓴.
고맙 thank you. 나 만지자 good. 같이 가자, 같이. 는 구라지 이롱 할머니 속았지. 할머니 속았지.
<laughs> 내 녀석!
할머니 속았지. 할머니 속았지.
아주 거짓말을 요망하게 잘 치는구나.
할머니 속았지. 아!
이게 고수들?
어쩔 수 없다. 다들 발전기 돌리고 있어. 나도 돌릴 테니까.
오케이. 나 살리면 돼. 나 살리면 돼. 어.
이거 지금 다주 누나 이제 선행이 살릴까봐 못 오거든?
아니, 나 이거, 나 이거 안 온다니까, 이거. 나 살리러 오는.
이때 3개 지금 돌리면 무조건 이겨.
아, 이거, 만지작 금지.
됩니까?
어.
멈춰!
아니, 나 살리라니까.
다주님 됩니까?
아니, 나 살리라니까. 아, 나 살리라니까.
다주님 됩니까? 파롬마 됩니까?
아, 너 왜 나 안 살림?
염선에 일로 와. 염선에 일로 와.
야! 오! 와! 오! 오! 와!
일로 와!
이제 진짜 줄 건 줘. 어쩔 수 없어.
룰룰룰루 룰룰룰루 룰룰루 룰루
할머니! 할머니가 된장찌개 끓여주신다면서요. 양배추, 머리는 양배추로.
룰룰룰루 룰룰룰루.
예? 머리는 양배추로 저
선행이가 죽는 시간이었나?
양배추 끓여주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선행이 너 죽니?
병신, 병신.
염선에 이리 와. 염선에 이리 와.
후추야 일로와 일로와.
또 당하네. 이걸 또 당하네. 또 당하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걸 또 당하네.
죄송해요.
그 선행아,
죄송하다고요. 어?
룰룰룰루
그 기어오는 방향 우리 쪽이니까 반대로 가줘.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룰룰룰루. 염선해 염선해
할머니. 할머니 양배추 쌈 해주면 안 돼요? 머리에 있는 걸로? <laughs> 할머니, 머리에 있는 양배추 쌈.
룰룰룰루. 한 명 갈등했어요.
안 돼!
자, 방금 내가 여기 근처에 있는 손전등을 봤단 말이지.
그래도 선행이 우리의 마음에서 하나가 되어 살아갈 거야.
내가 브리핑을.
어, 잠깐만. 바로 안 터지네. 다주님, 다주님 승리의 폭죽이었어요.
룰룰룰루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룰룰룰루.
다주님 승리의 폭죽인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부처님 살려줘요? 살려줘요?
네.
팀원 위치 하나 팔으세요.
뒤에 푸린이! 뒤에 푸린이!
일로와. 푸린 어딨어?
그거 생존자가 살려줘야 되는 거야.
우리가 미안해!
그 마우스 꾹 클릭하면 생존자 찾을 때까지 치료할 수 있어.
어, 그냥 오빠 꾹 눌러 치료해.
어디 있을까? 나 누나 보이는데.
그걸 믿냐?
어디 있을까?
그걸 믿냐?
누나 뒤에 나 있는데.
그걸 믿냐?
아니, 푸린 오빠
이걸 믿냐?
누나 지금
공략인데?
아,
후추 일로와.
가는 중.
죄송해요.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요.
어딨어?
진짜 있어요. 진짜 있다니까요. 왜 못 찾아요?
말해!
코앞까지 갔잖아요, 다주님.
후추야 나이스 나이스 구라핑. 역시 팀원을 절대 팔지 않는 우리 후추 믿고 있었다고.
뛰어! 팔지 않네.
어디 있나?
나와 후추의 의리 다주누나가 무시했구만.
어디 있나?
난 널 믿고 있었어.
당연하지. 나이스 구라핑 시간 끌기 좋았다.
Good.
아니 진짜 웃긴 게 푸린 오빠가 반손이 공략도 찍어버림 그냥. <laughs>
<laughs>
이주야!
다 돌려가는데, 다 돌려가는데, 다 돌려가는데, 다 돌려가는데.
이주야!
후추 어딨어?
어, 춘향 언니 잘하는데.
나 치료 중.
아, 그럼 내가 가운데에 있는 발전기 돌리고 있을게.
어디 있어?
이거 절대 몰라. 등장빛이 어둡다.
오케이.
가운데 발전기 아까 돌아갔지?
지금 외곽에 있는 줄 알고 지금 외곽 돌고 있지?
하나 더 있죠?
이걸 역심리 이용하는 거지.
가운데 아까 돌아갔죠? 그거 다전이 안 속죠? 가운데 발전기 다주언니 돌아갔어.
절대 안 속지? 절대 안 속지. 롤롤롤로 이춘향.
돌아가서 절대 안 속죠?
응, 지금 가운데 안 오면 큰일 나죠?
롤롤롤로.
다주언니 가운데 안 가면 안 되는데.
벌써 3분의 1 했죠?
다주언니 가운데 발전기 다 돌아간다? 괜찮아?
누나 이거 가운데 안 와도 괜찮아? 나 진짜 다 돌린다 이거.
아주 그거 믿고 가운데로 옴. 그걸 믿네.
누나 이걸 진짜 가운데 안 온다고? 나 이러면 다 돌려버려. 아직도 외곽 돌아?
가운데 진짜 돌린다.
진짜 외곽 돌아?
얘들아, 그냥 나가! 난 마지막이야!
이춘향은
누나 이거 진짜 가운데 와야 돼 이거.
이모추 이리 와.
근데 이거 뭐지? 직처했을 듯. 자, 이거 문 다 열어버려.
이리 와.
다주님, 제가 죄송하다가 했나요? 푸린이 위치를 말할게요.
이모추 이리 와.
푸린이 나가요. 푸린이 그러다 나가요, 다주님.
나 나가.
이리 늦었어.
아, 푸린이 나간다니까?
나 나가서 출입구 와야 돼.
불쌍해, 후추.
출입구 안 오면 큰일 난다 진짜. 지금 당장 출입구 와야 돼 나 막으려면. 누나
오, 진짜?
이걸 안 와?
이걸 안 와?
왜 못 버텨, 나?
와 이거 진짜 안 오면 안 되는데. 나
진짜
나 왜 못 버텨?
나가는데 진짜.
나가는데?
나 의리 없어. 나 쓰레기야.
나가면 그만이야.
후, 나 쓰레기.
쓰레기! 진짜 쓰레기네 저 새끼. 와 씨발 진짜 쓰레기네.
나 한 번도 거짓말 안 했어.
와.
근데 다주 언니, 후추 오빠는 진실만을 얘기했어. 왜 안 믿어줘?
그래.
맞아.
나와 후추 거짓말 한마디도 안 함.
우리 팀 다
<laughs>
이때쯤 되면 구해야 되는 거 아니냐?
거짓말을 어떻게 해 누나한테.
우리 팀 다 팔았어.
난 그런 쓰레기가 될 수 없어.
푸린아, 난 널 끝까지 지켰어.
아 나이스 후추야 좋았다.
아, 우리 재밌었다, 그치?
아 재밌었다.
어.
아, 다음 게임 갈까?
다음에 또 해야지.
<laughs>
또 있네? 네.
선행이 게임.
아, 나다.
음.
나중에 뭐 할 거야?
나는 뭐 할까?